안녕하세요. 인공지능 플랫폼 서비스 구축 및 실습 여덟 번째 시간 머신러닝 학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머신러닝의 개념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고요. 머신러닝의 학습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파이썬을 이용을 해서 머신러닝 프로그래밍 하고 있는데요. 머신러닝 프로, 프로그래밍 할 때 사용되는 라이브러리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머신러닝 개념입니다. 우리가 기계학습이라고도 하고 머신러닝이라고도 하고 좀 혼용해서 사용하는데 같은 말이에요. 그죠? 인공지능의 연구 분야 중에 하나로 인간의 학습 능력과 같은 기능을 축적된 데이터를 활용해서 실현, 실현하고자 하는 기술 및 방법이 머신러닝이죠. 주어진 데이터로부터 규칙성을 찾아내는 게 목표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규칙성, 그죠? 그러기 위해서 저희는 현재는 이제 빅데이터들을 활용을 해서 계속 학습을 시키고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저희가 향후에 학습 관련 실습을 또 진행을 할 거예요. 데이터로부터 규칙성을 찾아서 학습을 시켜서 요즘은 스스로 학습을 하는 머신러닝, 딥러닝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러면 처음 에이아이는 어떻게 시작을 했을까요? 예전에는 기존에 있던 통계 지식을 활용을 해서 탐색을 하거나 추론을 진행을 해서 사람이 생각하는 것처럼, 사람이 계산하는 것처럼 자동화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어요. 하지만 컴퓨팅 파워도 많이 부족했고, 그죠? 알고리즘적인 완성도도 좀 부족했겠죠. 그래서 나온 게 전문가 시스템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전문가 시스템은 뭐냐면 실제 전문가의 지식과 노하우를 전자화해서 데이터베이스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떠한 해결해야 되는 문제에 대해서 이 축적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찾아내는 거죠, 해법을. 이걸 저희가 전문가 시스템이라고 해요. 실제 스스로 학습을 하기 위한 데이터가 아니라 전문가의 지식 자체를 축적해 놓는 거예요. 그 안에서 규칙성을 찾고 해답을 찾는 게 전문가 시스템. 그리고 머신러닝과 딥러닝은 스스로 학습을 하기 시작을 한 거죠. 지금 현재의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전문가 시스템과 이 머신러닝이 합쳐져 있는 상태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문가의 지식과 그리고 학습, 데이터를 통한 학습, 이렇게 점점 점점 이쪽 방향으로 스스로 학습하는 쪽으로 진화를 하겠죠. 그러면 인간과 인공지능에 대한 판단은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볼게요. 인공지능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인간이 계산하기 어려운 복잡한 수식, 공식, 그쵸? 이런 것들은 굉장히 빠르게 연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수학적 이론에 대한 뭐 확인이라든지 굉장히 많은 자릿수, 많은 숫자에 대한 계산은 굉장히 빠르다는 거죠. 수치적으로 일어나는 것들은. 하지만 인간이 생각하는 인지 영역에서는 굉장히 많은 차이를 아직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인간이 쉽게 생각하는 아래 그림처럼 그림의 구분 같은 경우에는 인공지능이 판단하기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래 그림 한번 먼저 보실까요? 여러분들은 이 그림을 보시면 어떤 게 강아지인지 어떤 게 초코칩인지 구분이 빨리 되시죠? 아, 되셔야 됩니다. <laughs> 네, 구분이 빨리 되실 거예요. 근데 인공지능이 봤을 때는 요 그림 한번 볼까요? 맨 위에 있는 그림. 얘가 강아지 눈인지, 그죠? 위치가 딱 눈, 코로 딱 잡혀 있잖아요. 초코칩의 초코가, 그죠? 보시면 강아지 눈인지 초코칩인지 구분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인공지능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반복적으로 데이터를 활용한 학습을 하고 있고요. 점점 점점 알고리즘을 사용을 해서 인공지능의 판단 능력이 향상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뒤에서 또 나오겠지만 씨엔엔 알고리즘을 활용을 해서 이미지에 대한 인지, 그 다음에 얼굴에 대한 인지 등을 하고 있잖아요. 현재 휴대폰에서도, 그죠? 얼굴 인식해서 보여주고 있죠. 이런 것처럼 점점 이 인공지능의 인간의 지능을 따라가는 건 능력이 점점 향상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 기계들이 계속 학습을 하고 있는데요. 어떠한 유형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머신러닝의 학습 유형은 세 가지로 볼 수가 있어요. 이거 외에도 뭐 준지도 학습도 있고요. 진화 학습도 있고 학습의 종류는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렇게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강화학습이 저희가 보는 큰 세 개의 카테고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도학습은 분류와 회귀로 나눌 수 있고요. 크게 구분할 수 있고, 비지도학습 같은 경우에는 군집화 그리고 압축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강화학습, 강화학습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 우리 알파고 기억하시죠? 알파고 같은 경우가 강화학습을 통해서 만들어낸 인공지능 알고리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도학습부터 차근히 좀 설명드릴게요. 지도학습은 학습 데이터로부터 하나의 함수를 유추해내기 위한 방법. 좀 와닿진 않죠? 다시 보시면 지도학습기가 하는 작업은 훈련 데이터로부터 주어진 데이터에 대해 예측하고자 하는 값을, 그쵸? 예측하고자 하는 값을 올바르게 추측해내는 거예요. 다시 한번 살펴보면 예측하고자 하는 값이 미리 정해져 있는 거죠. 그죠? 정해져 있는 예측하고자 하는 값을 올바르게 추측해내는 게 지도학습이다. 뒤에서 또 설명드릴게요. 보시면 학습된 결과, 그죠? 학습된 결과를 기반으로 새로운 이미지를 입력 데이터로 넣어줬을 때 컴퓨터가 기존 학습 데이터를 기반으로 결과를 예측하는 걸 저희가 지도학습이라고 해요. 밑에 그림을 보시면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쉬울 거예요. 입력 데이터와 결과값을 준다고 했어요. 이게 무슨 내용이냐? 이렇게 소방차 그림을 여러 가지를 계속 학습을 시켜요. 그러면서 이 그림은 소방차야. 이러한 특징을 가지는 그림은 소방차야 라고 계속 학습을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아래 경찰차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형태를 가지는 차는 경찰차야 라고 계속 학습을 시키는 거죠. 그렇다는 얘기는 결론이 정해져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이 그림은 소방차, 이 그림은 경찰차. 이렇게 학습을 시킨 후에 입력 데이터로 학습 데이터에 포함되지 않은 생소한 이미지를 한번 넣어보는 거예요. 얘가 정말 경찰차와 소방차를 구분할 수 있는지. 그죠?
사람들은 그냥 이 그림 보면 금방 알 수 있죠. 아, 이거 경찰차네. 이렇게. 그죠? 하지만 인공지능은 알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학습된 데이터 기반으로 특징들을 비교해 봤을 때 경찰차를 찾아내는 것. 그죠? 이러한 학습 방법이 지도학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도학습은 크게 저희가 분류 모형, 그다음에 회귀 모형으로 응용이 될 수가 있는데요. 분류 모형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주차 게이트 번호판 인식이 어떻게 보면 좀 대표적으로 저희가 설명하기가 쉽겠죠. 그죠? 주차 번호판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폰트의 숫자들을 학습을 시켜요. 그런 후에 저희가 카메라로 인식한 차량 번호, 그죠? 차량 번호를 가지고 이 학습 데이터 기반으로 번호를 찾아내는 거죠. 그죠? 번호를 인식하는 거죠. 예. 그래서 저희가 요즘은 주차장이 됐든 아니면 톨게이트가 됐든 번호 인식 엄청 잘해서 예, 요금 부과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이렇게 지도 학습을 통해서 우리가 숫자를 찾아내기도 한다라는 거. 자, 여기 그림 한번 보실게요. 얘가 종양의 크기를 가지고 이게 양성 종양인지 음성 종양, 악성이라고 하죠. 악성 종양인지를 찾아내는 건데요. 이렇게 분류 모형을 만들어요. 사이즈가 겹치는 경우도 있지만 이 분류 모형을 통해서 예, 이렇게 딱 양분해서 나눠서 양성과 악성을 구분하는 것. 이게 분류 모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회귀 모형이라고 하면 회귀는 약간 수학적 함수 관계에 있는 함수를 구현을 해놓고 그 함수에 해당하는 데이터로 예, 분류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자료, 자료들 간의 관계성을 수학적으로 추정하고 분석하는 데이터 분석 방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항상 함수가 나오면, 통계가 나오면 나오는 게 종속 변수와 독립 변수가 나오고 있어요. 종속 변수라고 하면 우리가 결과적으로 알고 싶은 결과값이 종속 변수고요. 독립 변수는 결과값에 영향을 주는 입력값, 이렇게 기억을 한번 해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회귀 모형은 이런 것처럼 함수 그래프를 따라서 데이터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확인을 하고 분류할 수 있는 모형이다. 이렇게 기억해 주세요.
자, 이제 비지도 학습 진행할게요. 비지도 학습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알아내는 게 목적이에요. 얘가 데이터가 어떻게 구성되는지 결론을 알아내는 게 목적이에요. 지도학습 혹은 강화학습은 입력값에 대한 목표치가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비지도학습 같은 경우에는 목표치가 없어요. 통계의 밀도 추정처럼 연관 있는 데이터들을 그룹핑을 시켜서 그 그룹이 가지는 특징들을 찾아내는 게 어떻게 보면 목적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데이터의 주요 특징을 요약하고 설명이 가능하도록 학습이, 학습을 시키는 게 비지도 학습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앞서서 저희가 경찰차와 소방차를 가지고 예시를 들어서 보여드렸었는데요. 비지도 학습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과값을 별도로 넣어주지 않은 상태에서 머신러닝을 시켜요. 그리고 결과값을 정확히 주지는 못하지만 데이터의 특성별, 그죠? 특성을 파악해서 특성별 비슷한 데이터를 군집의 결과로 반환을 해줘요. 그래서 그룹 A, 그룹 B로 나눴어요 라고 보여주는 거죠. 한번 볼게요. 입력 데이터로 경찰차랑 소방차를 이렇게 다 넣어줬어요. 한 번에. 그런 다음에 비지도 학습을 통해서 알고리즘을 통해서 우리가 그루핑, 그룹핑을 했더니 이렇게 빨간색을 보여주는 그룹 A와, 그죠? 그리고 경찰차를 나타내는 그룹 B로 나눠지더라. 특성을 이렇게 나눌 수 있더라 라는 결론을 뽑아내는 게 비지도 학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지도 학습은 크게 군집 분석과 이 간이라고 하는, 그쵸? 저희 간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생성적 적대 신경망이라고 해요. 예, 해석을 하면. 그래서 크게 이렇게 요즘 많이 활용되는 게 요 두 가지라서 좀 말씀을 드리면, 군집 분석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들의 특징을 분석을 해서 그룹핑을 해요. 그림을 보시면 지금 원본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 색상으로 쭉 퍼져 있는 산점도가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산점도를 내부적으로 군집 분석 알고리즘을 돌려서 중심점을 찾아서 분리를 했더니 이렇게 빨간색으로 하나의 그룹이 나왔고요. 파란색으로 하나의 그룹, 그 다음에 녹색으로 하나의 그룹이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각각의 세 개의 그룹이 좀 차별적인 특성을 가진다라고 결론을 도출해낼 수 있는 게 군집 분석입니다.
이 군집 분석은 현장에서 질병 분포나 면적, 그 다음에 저희 뭐 투표율 같은 거 볼 때도 그렇고요. 그리고 역학조사, 그 다음에 고객 세분화 할 때 현재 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간이라고 하면 주로 이미지 관련해서 어, 많이 사용되는 알고리즘인데요. 보시면 요거 위에 있는 그림 잠깐 보시면 지금 크게 좀 해서 보시면 어떤 그림이냐면 실사의 얼굴 이미지가 쓰리디 캐릭터처럼 변형돼서 보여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걸 저희가 예전에는 사진을 가져다가 쓰리디 모델링 과정을 거쳐가지고 예, 모델링 작업을 진행을 했는데 이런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사용을 하면 이미지 생성이라든지 변환이 좀 더 손쉽게 가능해질 수 있다. 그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이렇게 다양한 노이즈를 넣을 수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전혀 새로운 형태의 이런 그림으로도 특징을 뽑아서 만들어낼 수 있는 응용 방법이 간 알고리즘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강화학습이에요. 강화학습, 저희가 뭐 알파고가 강화학습을 썼다고 말씀드렸는데 강화, 어떤 것들을 좀 더, 더 집중시켜서 할 수 있게 강하게 만든다는 얘기잖아요. 보시면 행동심리학에서 영감을 받았고요. 강화학습은 선택 가능한 행동들 중에서 이 보상이 중요해요. 보상을 최대화하는 행동 혹은 순서를 선택하는 방법이 강화학습이에요. 그래서 강화학습의 초점은 학습 과정에서의 성능 중심이고요. 그리고 이는 탐색과 이용의 균형을 맞춤으로써 좀 더 만들어갈 수 있겠죠. 자, 이 그림을 잠깐 보세요. 에이전트가 실행을 하는 유저라고 한번 봅시다. 그러면 이 에이전트가 이 환경 안에서 어떠한 실행을 해요. 액션을 하는 거죠. 그랬을 때 리워드를 받을 건지 아니면 페널티를 받을 건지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 사람도 그죠? 페널티가 있는 쪽으로는 잘 안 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보상이 큰 쪽으로 이렇게 점점 점점 학습의 방향을 유도해 가는 거죠. 뒤에 그림을 보시면 좀 더 이해하기 쉬우실 거예요.
가운데 아주 귀여운 로봇이 등장을 했네요. 이 로봇, 로봇의 양쪽에는 오른쪽에는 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는 양동이가 있어요. 유추컨대 지금 수도가 아래에 양동이가 있기 때문에 저 양동이 안에는 뭔가 물이 들어있을 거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저희는 사람이니까요. 그죠? 하지만 이 기계학습을 하는 인공지능은 그걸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인 학습이 필요한 거겠죠? 자, 얘가 양쪽을 살펴보다가 어? 하고 불 쪽을 먼저 선택을 했네요. 그러면 불 쪽을 가면 뜨겁잖아요. 그래서 오십 포인트가 차감이 됐어요. 저희가 페널티라고 하죠. 예. 리워드를 얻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페널티를 받고 말았어요. 그러면 어, 불로 가면 나쁜 거네 라는 게 이렇게 성립이 된다는 걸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 다음번 뭔가 학습을 하거나 선택을 할 때는 어떻게 할까요? 수도가 양동이와 불이 있다고 하면, 그죠? 그 다음번에는 되도록이면 양동이 쪽을 선택을 하게 되겠죠. 이렇게 페널티와 리워드를 가지고 어느 쪽을 선택을 할지, 그리고 리워드가 높은 쪽은 좋은 쪽이라고 해서 점점 그쪽으로 학습을 강화시켜 나가는 게 강화학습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대표적인 응용 분야 한번 볼게요. 로봇 제어 자동화 쪽에서도 이 강화학습 알고리즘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지금 산업 현장에서도 굉장히 많은 로봇들이 도입이 되고 있는데요. 그냥 단순하게 기계적으로 움직이는 이런 협동 로봇들도 있지만 학습을 통해서 자기의 행동을 제어하는 이런 로봇들 같은 경우에는 강화학습을 통해서 좀 더 나은 경로로, 좀 더 나은 방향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학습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공정 및 재고관리 최적화라고 하는데 어느 곳에 제품을 채워야 할지, 빈자리를 찾았을 때 어느 곳에 재고를 쌓아, 쌓아야 할지 등등을 이렇게 알고리즘을 통해서, 강화 알고리즘을 통해서 결정을 하고 있는 거죠. 현장에서도. 그 다음에 scheduling 최적화, 그 다음에 최적 dynamic pricing이라고 해서 점점 더 나은 방향으로. 그러니까 저희가 이해를 하기가 비지도 지도학습 이거보다는 강화학습이 아마 더 와닿으실 거예요. 보시면 로봇공학, 그 다음에 알파고, 특히나 자율주행도 마찬가지죠. 점점 나은 쪽으로 학습을, 학습 방향을 틀어가고 있는 거니까요. 그죠?
앞서서 저희는 지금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강화학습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저희는 파이썬으로 이 각각의 알고리즘을 프로그래밍을 해볼 거예요. 뒤에서 실습을 진행을 하면서 머신러닝 관련된 라이브러리를 알아야지 저희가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파이썬에서 자주 사용되는 머신러닝 라이브러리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머신러닝 프레임워크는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중에서 저희가 많이 사용하는 것들은 이렇게 네 가지? 저희가 실습할 때 쓸 거. 예. 그래서 TensorFlow라고 해서 구글에서 제공하는 오픈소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Keras, TensorFlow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진 약간 고급 라이브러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씨엔티케이라고 해서 엠에스, 엠에스에서 나오는 게 있고 Theano라고 해서 또 제공을 하고 있는 플랫폼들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 프레임워크를 지금 당장 쓸 건 아니고요. 여기서 제공하고 있는 라이브러리를 로딩을 해서 쓸 거예요. 그래서 제일 많이 사용이 되는 게 머신러닝 쪽에서 제일 많이 사용이 되는 라이브러리가 이 scikit-learn이라는 라이브러리하고 그다음에 Keras, 그쵸? 그리고 TensorFlow라는 걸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가장 쉽기도 하고요. 한번 볼게요. scikit-learn이라고 하면 인공지능에 필요한 모듈을 거의 포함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빅데이터 분석용 라이브러리, 빅데이터 분석용 라이브러리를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pandas, Matplotlib, NumPy, Seaborn 등이 내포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도, 비지도 학습, 그 다음에 모델 선택, 평가, 그 다음에 데이터 변환, 데이터 불러오기, 계산. 기본적으로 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학습을 시키는 기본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데이터 처리 쪽에는 뭐 preprocessing, 전처리죠. 그죠? Preprocessing, 그 다음에 피처, 특징 압축해서 뽑아내는 거, 이런 것들 기능 제공하고 있고요. 모델 선택 검증에서는 예, validation 할 수 있는 기능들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표값 예측을 할 수 있는 리니어 모델이라는 것도 제공을 하고 있어요. 이러한 모델들은 저희가 필요할 때 찾아봐야겠죠. 네. 이 찾아볼 수 있는 사이트는 scikit-learn 점 오알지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제가 크롬으로 검색을 해서 좀 번역을 해서 어, 캡처를 좀 떴는데요. 보시면 scikit-learn에서는 분류 기능 제공하고 있고요. 함수적인 회귀 관련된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lustering 할 수 있는 군집 관련된 것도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차원 축소, 모델 선택, 전처리, 아까 preprocessing 있었죠? 전처리 기능까지 scikit-learn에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scikit-learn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은 곳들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PowerShell에서, 아나콘다 PowerShell에서 pip install scikit-learn 하시면 추르륵 설치가 올라올 거예요. 그리고 뭐 이미 설치되어 있으면 이미 설치되어 있다고 나오겠죠. 예, 그 이후에 저희가 Jupyter Notebook에서 어, scikit-learn이라고 다 쓰는 건 아니고 sklearn이라는 약자를 사용을 해서 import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버전 확인하는 방법은 이렇게 되고요. 실행한 화면 잠깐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이 Keras예요. 대부분의 딥러닝 모델을 간편하게 만들어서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이 Keras의 backend 엔진, 그러니까 Keras를 구성을 하는 엔진은 TensorFlow랑 Theamo랑 씨엔티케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얘네 기반으로 해서 backend에서 어떻게 돌아가는지 우린 모르겠고 사용자가 편하게 쓸 수 있는 고수준의 함수를 제공을 하는 게 Keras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고요. Keras 역시도 이 사이트에 방문하시면 세부 정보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Keras는 설치가 안 돼 있을 수가 많아요. 그러면 pip install 해서 shell에서 Keras, 요 Keras 모듈을 설치를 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TensorFlow예요. 구글에서 만든 딥러닝 오픈소스 패키지고요. 예, 집단지성을 활용을 해서 점점 점점 이 TensorFlow 라이브러리들이 더 확장이 되고 있고 더 고도화되고 있는 상태인 거죠. 그래서 파이썬에서 이 TensorFlow 알고리즘을 돌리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어요. 왜냐하면 TensorFlow가 좀 느려요. 자바보다 느리, 느리고 예, 간단간단한 것들은 저희가 실행을 해서 결과를 도출할 수 있겠지만 예, 큰 알고리즘 같은 경우에는 학습하기에는 저희가 조금 뭐 피씨에서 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파이썬으로 학습은 시작하고 그다음에 학습을 시작하는 명령은 내리되 예, 좀 더 고사양의 피씨에서 TensorFlow를 돌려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파이썬으로 동작하는 건 아니고 이걸로 시작을 저희가 인공지능을 시작할 수 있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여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사이트 방문하시면 앞서 다른 라이브러리처럼 사용할 수 있는 정보 충분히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예, 열심히 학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